안녕하세요. 쌤시크 헤어 디자이너 최민입니다. 오늘은 여자 컬러 스타일을 준비해 보았는데요. 총 10가지 작품으로 다양한 컬러를 비교해보세요. 붉은기가 많은 동양인 모발에서 탈색 없이 가장 붉은기를 제거할 수 있는 카키와 애쉬를 사용해 부드러운 초코브라운 컬러를 표현했습니다. 붉은기가 적은 느낌의 베이지 컬러를 연출하기 위해서 애쉬를 사용하여 부드러운 느낌을 표현했습니다. 고객님의 밝은 피부톤을 생각하여 너무 딥한 느낌의 컬러보다는 파스텔 느낌의 컬러로 진행하였습니다. 모델분은 붉은기가 없는 차가운 느낌의 컬러를 원하셨고 탈색 없이 애쉬 느낌을 최대한 강하게 표현하기 위해서 쿨커버 염색약에 블루를 섞어 연출하였습니다. 이런 컬러는 조금 더 시원한 느낌을 주고 피부톤을 좀 더 밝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자신만의 느낌을 표현하기 위해 가장 적절한 테크닉인 발레아주 옴브레 기법을 사용해 탈색을 먼저 진행한 후 red orange를 입혀 강렬한 느낌을 표현했습니다. 붉은기가 있는 컬러는 피부톤을 생기있게 만들어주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탈색이 1회 진행된 모발로 로레알 파스텔 컬러의 퍼플 느낌을 사용하여 부드러운 느낌의 퍼플 컬러를 표현하였습니다. 남과 차별화된 색다른 느낌을 갖고 싶은 분들에게 탈색 없이 추천하기 좋은 컬러입니다. 검은색으로 염색된 컬러로 탈색이 2회 진행되었습니다. 고객님의 모발로 직접 3가지 컬러를 테스트한 후 노란색의 보색인 보라색 색소를 사용하여 리얼 코토리 베이지 느낌을 연출하였습니다.
탈색된 모발에 퍼플과 애쉬를 사용해 딥한 베이지를 표현했습니다. 노란색의 보색인 보라색으로 노랑을 잡아주고 주황색의 보색인 파랑색으로 주황을 잡았습니다. 탈색이 진행된 상태에서 매혹적인 애쉬 느낌의 컬러를 연출했습니다. 차가운 느낌의 애쉬 컬러는 좀 더 모발이 가벼운 느낌을 줄 수 있어서 동적인 느낌을 줄 수 있습니다. 옴브레 탈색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동양인에게는 누구나 어울리는 오렌지 브라운 컬러를 매치하여 조금 더 자극적인 느낌을 줄 수 있는 컬러를 연출했습니다. 유니크하고 시원한 느낌을 주는 파스텔 톤의 민트 컬러입니다. 탈색 후 매니큐어로 진행되었고 헤어 매니큐어는 보이는 민트 컬러 외에도 강한 색감 그리고 연한 색감을 디자이너 스스로 조절할 수 있어서 염색약보다는 더 여러가지 색을 표현할 수 있습니다. 번외로 자극적인 변화를 원하는 분들에게 헤어 매니큐어로 강렬한 색 표현을 한 모델분인데요. 여러가지 컬러를 한눈에 담을 수 있는 컬러링입니다. 더욱 다양한 스타일은 제 인스타그램에 있고 지금까지 10가지 여자 컬러 스타일을 보여드렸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